자, 이렇게 하고 여기를 건방지게 붙였어요. 날일자니까 어떻게 가면 좋을까요? 끊는 척, 끊는 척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네, 그건 당장 축이니까.
아, 백이요? 여기, 여기, 여기. 안 돼요?
그러니까 안 되고 그냥 반대쪽에서 저 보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이런 데나 여기 이런 뭐 이런데
네, 끊는 척만. 네, 네, 여기 이, 예, 이런 거 되게 아픈 거예요. 많이 아픕니다. 흙이 뭐 이런 거나 이런 거나 이런 거나 다 싫잖아요. 그렇죠? 이런 건 뭐 이상하고 모양이. 이런 것도 늘면 한 번 더 지켜야 되니까 짜증나고, 이런 건 안전한 방법이긴 한데 흙이 돌이 너무 뭉쳤고요. 이미 활용 많이 했죠? 그리고 늘는다고 하더라도 날일자 근처에 갖다 놓으면 좋고. 자, 백이 날일자를 갑니다. 여기 뭐 지켜져 있다고 치고 이상한 수예요. 흑은 어디로 먼저 잽을 날리면 좋을까요? 당장 건너붙이는 건 역시 안 됩니다. 그러면 잽을 어디서 날려야 될까요?
코 붙이거나 두 점 머리 코, 코 붙이거나 이런 게 주고 싶은데
음, 그런 거는 약간 노골적인 거고, 목표는 하나 잽만 날려놓고 여기다가 집을 지을 겁니다. 그러면 되게 평범하게 둬도 돼요. 이득입니다. 백이 한 번 더 웅크려줘야 되니까.
그냥 한 칸
날일자 근처에서 네, 최대한 멀리 한 칸 받아야 되니까 저쪽 걸치면 꽤 득이죠.
어,
자, 이번엔 반대로 흑이 날일자라 그겁니다. 이렇게 건방지게 지었어요. 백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날일자 쪽으로 파고 들어갈 거예요.
날짜 쪽으로요?
네, 여기, 아니, 이렇게 돼 있더라도 여기 아닙니다. 여기 아니고 되게 당당하게 들어가도 돼요. 상대가 날일자면.
가, 가운데 그냥.
음, 아닙니다. 저거 날일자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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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얘도 나
네, 날일자 쪽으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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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좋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하고, 흑이 자기 진영인데 뭐 부끄럽게 넘어갈 순 없잖아요. 뛰어야 되는데 밀고, 늘면 밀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타개가 금방금방 되죠. 흑이 자기 약점을 지키는 사이에 돌이 빠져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것도 좋습니다. 젖히면 늘고 여기 늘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빠져나오면, 원래 예를 들어서 한 칸이라고 한다면 흑이 어떻게 둘까요?
여기서요?
네, 흑 둘 차례면 네, 뛰든 날일자가든 백이가 압박을 많이 받을 텐데 이거라서 이게 지금 요렇게 지켜도 나중에 급하면 건너붙여서
한 칸 뛸 것 같은데 네.
끊은 다음에 칠 때 넘어가는 거 있고요.
끊고, 어.
그 다음에 백이 이렇게 밀면 흑이 이게 선수이기 때문에 마음 놓고 젖히지도 못해요. 늘어야 되는데 밀 때도 젖히기 힘듭니다. 끊어주면 처치가 곤란해요. 뭐 금방 깨지죠. 흑이나 백이나 이렇게 되니까. 날일자 그래서 근처에 가서 응징하시면은 좋습니다.
음.
이거 두고두고 이제 사골국물 당했으니까 흑이 날일자 두 번 했다가 공격할 때 말고는 그래서